기분 좋아. 월남붕어 형은 잘 잡고 있나 모르겠네.
그만 자꾸 가라고.
네, 지금 계속 나올 것 같아요.
그만 잡으라고.
한번. 파워가 짱이다 진짜. 오늘은 굉장히 오랜만에 와보는 곳입니다. 월남붕어 형, 사적부리 형님 같이 낚시하기 위해서 지금 포인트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이곳은 비온 후에만 낚시가 되는 곳이고요. 물이 평소에 없다가 수위가 올라오면 그때 가능한 곳입니다. 저의 유튜브 영상 첫 촬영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여기를 진짜 발로 하나씩 다 탐색해서 찾은 곳입니다. 나만 믿어봐 형님, 진짜 보장! 자, 저기는 끝에가 막혀 있는 곳이죠. 이쪽 트여 있습니다. 자, 두 분, 두 분 여기서 자리 잡으시고, 아니면 저쪽 안에 여기 들어가서 형님 해봐 진짜. 저 근데 구멍 있잖아 형님. 좀 구멍 찾아갖고 넣어봐요. 아니면 저기 옆으로 가세요. 저기가 더 편해 형님. 되나? 낚싯대 세 개하고 떡밥 두 개만 들고 와봤습니다. 물이 빠져버리면 고기도 같이 빠집니다. 월남붕어한테 지금 저만 믿고 들어오라 그랬거든요. 대략 난감해하는 표정으로 지금 대를 피려고 합니다. 이런 곳에서 어떻게 낚시하냐고. <laughs> 자, 세대 폈습니다. 하나, 둘, 셋. 이육부터 삼이 세대. 여기가 지금 붕어가 움직이는지 안 움직이는지 그것만 확인하면 됩니다. 붕어가 잘 움직이면 가서 준비를 해가지고 내려오면 되고요. 삼십 분 해가지고 안 움직이면 딴 데로 가면 됩니다. 근데 제가 알기로는 물이 이 정도 불었으면 무조건 붕어가 나옵니다. 형님 지금 긴 데 있어요? 사공대? 사공대 형님 내가 하나 줘봐요. 지금 차에 가기 너무 멀어서 월남붕어한테 짜수 사공칸을 빌려가지고 저기다 한번 펴보겠습니다. 형님 물에 좀 담가오세요. <laughs> 형님 보셨죠? 붕어입니다, 붕어. 월남붕어한테 할 말이 생겼다. 아, 오, 완전 돌붕어.
아무래도 짐을 갖고 내려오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잠깐만 더 해보고. 야, 튼튼하게 생겼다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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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붕어. 야, 이쁘다. 멋져봅니다. 형님 할맛 나죠? <laughs> 진짜 형님 밤에 타짜도 나와 여기. 월척 몇 마리는 그냥 보장이요. 월남붕어 형은 떠나고 사짜 옥부리 형님 오셨습니다. 원래 셋이서 좀 재밌는 영상을 찍어보려고 했는데 이곳은 월남붕어 형님의 스타일과 너무 안 맞는다 그래서 아, 다른 곳으로 찾아갔습니다. 이 여기가 비가 온 후에만 딱 기회가 생기기 때문에 저는 너무 아까워서 여기서 하려고 합니다. 분명히 여기 월척 몇 마리 나옵니다. 이제 긴 대를 갖고 왔으니까 짧은 대들은 옆으로 잠깐 치워놓고, 지금 누치가 꽤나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누치들 사이에서 붕어를 뽑아야 돼. 아, 이놈 누치들. 지금 누치가 판을 치고 있습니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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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그냥 들었어, 미끼 갈라고. 그냥 조용히 물고 있었어. 이번엔 살치. 다 있네, 다 있어. 강계의 모든 고기들이 다 모이는 것 같다. 어? 붕어다. 어? 붕어다. 오, 붕어다, 형님. 붕어야? 예. 크진 않은데 붕어다. 오. 아, <laughs> 붕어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돌붕어입니다. 단단하게 생겼다 진짜. 왜? 이제 붕어 두 마리째입니다. 아홉 치 하나, 여덟 치 하나. 그래도 케미는 꽂아보고 갈 생각입니다. 아, 월척 한 마리 잡아야 되는데.
좋았어. 갑자기 나오기 시작한다. 오케이, <laughs> 좋았어. 오, 오, 야, 힘쓰는 거 봐라. 갑자기 왜 이래, 애들이. 그렇게 안 나오다가. 오, 오, 에이, 이놈 새끼. 야, 갑자기 붕어가 막 나와버립니다. 오, 붕어 엄청 이뻐. 힘도 무지막지해. 어, 어. 아, 징하게 말도 안 들어요. 기분 좋아. <laughs> 이제 붕어 나올라나? 다시 초집중 연락 모드로 들어가야겠다. 월남붕어 형은 잘 잡고 있나 모르겠네. 밤낚시가 좀 되려고 그러나? 좀 어두워질라 하니까 이것들이 저기 붕어가 연타로 나와버리네. 아, 밤 되니까 나올라 그래 형님. 와, 우, 아, 이놈들 진짜 겁나게 튀어요. <laughs> 굉장히 요란스럽게 나오는 놈이 있습니다. 아, 이제 좀 될라 그러나 이거. 아, 이거 턱걸이 약간 안 될, 살짝 빠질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잘 가라. 어, 벌써 케미 나야겠네. 와, 나 시간 빠르다. 뭔 잡고기들 엄청나게 들어왔다. 잡고기가 전혀 없으면 지금 붕어도 빠졌다고 아마 생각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강계의 홈통이라 아마 별의 별놈들이 다 들어온 것 같습니다.
대로 좀 즐기다 가겠습니다. 어, 성격이 갑자기 입질하네요. 오! 오! 오, 역시. 씨알 괜찮아 보이는데?
월척급 나온 것 같습니다. 아, 드디어. 와, 아, 오늘 나온 것 중에 제일 크다. 얘는 턱걸이 월척이다. 딱 봐도. 지금 계측자가 근데 없습니다. 근데 이거는 눈대중으로 보면 거의 확실한 월척입니다. 밤 되니까 애들이 더 활발하게 움직이네. 좋구만. 잘 가라. 비 와야지만 할 수 있어요. 예, 비 많이 와야 돼. 저의 첫 영상 촬영지입니다. 이천십팔 년도에.
붕어 나온다. 오, 와, 여기 애들 심각해부네. 힘이 아홉 치다, 아홉 치. 아, 붕어가, 돌붕어가 아주 이쁩니다. 밤 되니까 더 잘 나와요. 지금 월척은 한 마리밖에 안 나왔지만 준척이 지금 움직입니다. 이것은 월척도 충분히 나올 수 있다는 얘기죠. 일단 돌붕어의 힘이 좋으니까 준척도 굉장히 손맛이 좋네요. 오, 입질이다. 와,
우와.
아, 와, 좋다. 아, 힘을 진짜 무지막지하게 써버린다 애들이. 아, 계측자가 없어서 아쉽네. 얘는 진짜 간당간당 하는데. <laughs> 아, 힘 죽여줍니다. 찌도 잘 올려버리고 이제 밤 되니까 오늘 좋구만. 잘 나옵니다 이제. 잘가. 오, 아, 어어어, 아, 나대지 마. 형님, 이거는 옥수수입니다. 아, 아홉 치에서 턱걸이 왔다 갔다 하는 애들이 많이 나옵니다. 얘는 거의 아홉 치 같네요. 어, 어, 잘 가라. 그래. 치 같네요. 어, 어, 잘 가라. 그래. 잘 가, 잘 가. 오, 저거 언제 찌 올라왔어? 오케이. 아, 언제 촬영하고 있는데 찌가 올라왔어. 어, 갑자기 붕어 막 엄청 나와버리네. 아, 이것들이 미쳤는가? <laughs> 무지하게 나와버립니다 갑자기 막. 아, 역시 불편한 자리에 붕어가 많은 건가? 오, 저 찌가 올라온다. 와, 은근슬쩍.
오.
오, 따.
야, 라이트 켜.
오. 어. 형님, 여기 제가 느끼기에는 미끼를 자주 갈아야 입질이 더 잘 와요. 계속 던져줘야 돼요. 와, 역시 돌붕어라 힘이 완전 무지막지 해본다. 아, 이건 진짜 월척 같은데 계측자 가서 한번 재보고 올까? 가서 재보고 오겠습니다. 사적부리 형님한테. 형님 계측자 있죠? 사적부리 형님 자리가 계측하고 왔는데 삼 밀리미터가 부족합니다. 딱 삼십입니다. 아씨, 아쉽네. 월척 한 마리 더 해야 되는데. 잘 가라. 오, 저거 저 옥수수의 입질이다. 오케이. 와, 어. 와, 돌붕어 엄청나구만. 와, 손맛 진짜 어마어마하구만. <laughs> 얘도 간당간당한 한 이십구 점 오나 되겠다. 얘는 아까 거보다 조금 더 작다. 손맛은 최고입니다. 너무 재밌다 여기. <laughs> 오, 허리급 허리급. 오, 야야야야. 와, 힘 죽인다 진짜. <laughs> 빵도 좋아. 우와. 와. 오, 좋구만. 아, 제대로 나왔다, 제대로. <laughs> 확실한 허리급입니다 이거. 돌붕어 허리급이라 방금 튀는 거 보셨죠? 와, 나 깜짝 놀랐네. 아, 얘는 바늘 빼면 그냥 바로 날라올 것 같은데. 파워가 짱이다 진짜. 와, 아, 손맛 제대로 보고 있습니다 오늘. 입질이 안 끊기고 계속 와버립니다. 잠깐 소강 상태에 있다가 또 나오고 또 나오고. 바닥만 제대로 딱딱 떨어지면 붕어가 계속 나와버립니다.
아, 최고다. 바로바로 방생하겠습니다. 잘 가라! 전남 화순 지석천에서 오후 짬낚을 즐겨봤습니다. 이곳 같은 경우는 저의 첫 영상을 촬영했던 그런 장소고요. 그때 당시에도 이곳을 제가 지도에 하나씩 다 찍어가지고 다 발로 뛰면서 찾았던 그런 장소입니다. 그때도 굉장히 재밌게 낚시했었거든요. 근데 오랜만에 와서 낚시를 해보니까 붕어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곳이 변해버렸구나. <laughs> 그래서 조금 실망할 뻔했는데 해 떨어지고 나니까 붕어가 엄청 잘 나왔습니다. 뭐 월척 두 마리에 아홉 시는 많이 잡았네요. 이곳 같은 경우는 큰 비가 온 다음날 한 이틀 정도만 낚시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지금도 물이 빠지고 있고 내일 아침 정도면 아마 물이 많이 빠져가지고 붕어 거의 잘 안 나올 겁니다. 어쩌면 내일 아침까지도 나올 수도 있고요. 이렇게 비 온 후에만 찾아오는 그런 포인트고 굉장히 즐겁게 낚시 즐기고 갑니다. 이만 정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